차 들어간데 저 태우러 오셨습니다. 느낌이 좀 남다른데요, 뭔가? <laughs> 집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차 크기가 커가지고 아직 적응이 안 돼서 되게 슬슬 왔어요. 슬슬. 확실히 차가 크고 힘이 좋으니까 운전하기는 훨씬 편하네요. 당장 내일 일정이 기대됩니다. 차량 운행하면서 흐트러져 있을 줄 알았더니 그대로네요. 물론 슬슬 오긴 했지만. 여기서부터 디테일링 월드에서 유리막을 받았답니다. 세라믹 풀코팅 1금 55만원짜리 해주셨고요. 이거에 보증서를 챙겨주셨네요. 그리고 그 앞에는 이것도 warranty 카드고 스미스 클럽에서 T1 필름을 해주셨어요. 전면은 30%, 측후면은 15% 보증서고요. 옆에는 가죽 키 케이스 빨간색을 챙겨주셨네요. 두 개 준다고 했는데 하나는 택배로 보내주신답니다.
옆에는 가장 중요한 거죠. 내역서, 취득세 납부서 영수증, 차량 등록증, 계산서, 채권 매입 확인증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뭐 차액은 은행으로 자동으로 송금이 된다고 합니다. 남았을 경우 말이죠. 모자르면 추가로 청구된다는데 모자라진 않겠죠. 이거는 서비스로 챙겨주신 스미스베스 3 순정 블랙박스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제품으로 챙겨주셨고요. 두 개는 쿠션인데 안에 열면은 담요가 들어있답니다. 그리고 우산, 그러니까 우산 총 4개 주셨는데 이 두 개는 딜러분께서 챙겨주신 거고 요거는 점장님께서 특별하게 챙겨주셨어요. 블랙박스는 BMW 순정 설치가 됐고요. 나머지는 머그컵까지. 이쁘네요. 집에서 그냥 막 쓰기 좋은 컵은 뭐 워낙 많아서. 저 안에 있는 거는 기본 제공 같은데 네트 있고 이렇게 제공을 해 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사용할게요. 자, 새 차를 사면은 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일. 첫 번째는 확인했죠. 구성품, 서비스, 채권, 영수증 확인했고, 두 번째는 바로 이런 붙어있는 비닐들을 제거하는 건데요. 지금 시트에 있는 비닐은 아까 출고하기 전에 딜러분께서 먼저 제거를 해주셨고, 그 외에 이런 금속 부분이나 아직 계기판 이런 비닐들은 전혀 제거가 안 돼 있습니다. 세차 기분을 더 내고 싶어서 그냥 붙이고 다니는 분들이 계신데 붙여놔서 좋을 건 없다고 하네요. 나중에 잘 안 떨어질 수도 있고 몸에 안 좋은 유해 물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. 그리고 저는 이런 비닐을 제거하는 기분으로 세차의 맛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씨, 세차 기분 내고 싶은데 뜯을 게 없어. 이미 다 뜯어놔가지고 뜯을 게 없네요 이거. 아, 나 이런. 운전석으로 가봅시다. 아, 여기 있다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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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있네. 여기 M이다. 아, 이 느낌 좋아요. 이거거든. 스테인리스에 붙어 나오는 비닐 이런 건 떼줘. 어우, M이 숨어있네요. M.
좋았어. 요거 아까부터 엄청 떼고 싶었는데 뭐가 비쳐갖고 잘 안 보여서 왜 그런가 했더니 이런 게 또 붙어 있더라고요. 아, 아까 이제 잘 보이네. 요거지. 마지막이구나. 끝. 어우, 안에 뭐가 이렇게 많아 또. 매뉴얼이네요. 야, 두께 봐. 씨. 이거 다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? 기능이 이렇게 많단 얘긴데 뭐야 이건 또. Style up, BMW original car accessory lifestyle, 교통사고 발생 시 mobility care, 이거는 타이어 정보 표시, service inclusive, 보증 서비스에 대한 안내문인가 보네요. Warranty, 퍼포먼스, 원동기 표시 형식, BMW 내비게이션 무료 맵 업데이트 서비스 이용 방법 등 여러가지 안내문들이 잔뜩 들어 있습니다. 아, 이거 다 읽기 힘들 것 같긴 한데 짬짬이 읽어봐야겠네요. 특히 매뉴얼은 정말 궁금하다. 안에 무슨 내용이 들어있길래. 이야, 확실하게 이해하고 사용을 하려면은 다 읽어보는 게 좋긴 하겠죠. 그래도 그림 위주라서 맘먹고 읽으면 금방 읽겠네요. 이건 읽어봐야겠다 진짜. 제대로 이해를 해야 잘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요. Mobility care 연락처. 여기 SOS 버튼이 있으니까 이거 쓰면 될 것 같고, 그 영화에서 보던 SOS 버튼 완전 신기했는데 언제 또 이사 갈지 모르지만 일단 주차 스티커는 붙여놔야겠죠. 끝인 줄 알았더니 얘가 남아있었군요. 혹시 안 나와. 오케이. 키는 총 2개를 받았습니다. 이 제품은 M 패키지 모델이라서 사이드에 이렇게 M마크가 들어가 있고요. 나머지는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직도 이 차가 저희 패밀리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습니다. 미쳤다 진짜.
<laughs> 아니, 기울이면 안 터진다고 했는데? 자작해야 되는 거야? 자는 차야 맛이지. 운전 나만 하나?
같이 해주세요.
그리고
막걸리를 바퀴에 뿌려주세요.
막걸리 밖에 뿌려?
네.
욕먹는 거 아니야 이게? 어휴,
너무 많이 뿌리지 말고.
너무 많이 닦았어.
세 번에 나눠서 조금씩.
한 바퀴 세 번?
아, 소심하다.
수영이 아니라 야, 바퀴 냄새나.
이거 소심하게 뿌려?
조금만 뿌리려면 다 닦아야 되잖아.
아, 팍팍 좀 뿌려라, 바퀴에. 딴 때는 과감. 야, 바닥에다 뿌리면 어떡해!
바퀴 뿌린 거야. 바퀴 뿌렸잖아. 묻었잖아 바퀴에.
아, 진짜.
부디 사고 안 나게. 두 번이나 액땡을 쓰니까 앞으로 10년 이상 사고 안 나게 해주십시오. 제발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이거 바퀴 자국 났잖아.
네.
야, 이걸로 택도 없다 야.
뭐 하세요?
Leave no trace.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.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면 안 됩니다.
마르는 거 아니에요?
안 말라요 이거. 이거 봐, 닦았는데도 얼룩지는 거 봐. 바뀌면은 비 내리고 해나 뜨지만. 졸지에 주차장 바닥 닦고 있네. 에이, 술 냄새. 안전운전 하겠습니다. 들이받지 마세요.